폴라리스 오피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십구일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건데, 폴라리스 오피스는 사실 이제 호재 그만 찾아봐도 돼요. 사실 앞전에 나왔던 호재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누구의 종목이냐면 세력들의 종목입니다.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할 때는 노란색 다이아몬드 패턴이 나오고, 주가가 올라가면 이 파란색 굵은 선 있죠. 이거를 세력의 목표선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저항을 받아요. 그럼 여기서 익절을 하는 편인데, 우리가 이러고 익절한 종목이 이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뜨면은 다시 매수하거든요. 자, 지금부터 올라가는 주가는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다음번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오늘 처음 겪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폴라리스 오피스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왜 올라가야 되는지도 한번 예시를 보여드려야겠죠. 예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종목이 세력의 매집 신호가 있으면 주가가 올라가서 세력의 목표선을 찍고 조정을 할 때 이런 다이아몬드가 떠 있으면은 주가가 다시 올라간다는 뜻이고, 올라가면 또다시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럼 세력들이 왜 파란색 선에서 파는지, 그리고 왜 파란색 선까지 올리는지 이 두 가지 포인트만 알면은 여러분들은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세력의 목표선 때 분할 매도하는 방법을 익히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서 세력 목표선을 찍고 나서 올라가는 척 하더니 밀려서 본전으로 돌아오는 일을 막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방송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셔야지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는 이번 세력들의 매집을 통해 가지고 힌트는 일단 얻었고, 미국장에서 인공지능 관련 테마주들이 계속 주가가 올라가면서 다음 주 역시 폴라리스 오피스가 상승 one pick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친구가 올라갈 때 여기까지 올라가는 근거가 어느 정도 잡히셨잖아요. 그쵸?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으면은 파란색 선까지 올라간다라는 걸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목표 주가는 여러분들이 꼭 받아 적으셔가지고 가셔야 되니까 휴대폰이나 메모장 하나씩 꺼내셔서 방송을 마저 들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도 그랬지만 이런 노란색 다이아몬드 타점 때 매수 신호를 보내드리고 주가가 올라가면은 익절 타이밍 때 익절을 시켜드려요. 그 다음에 조정할 때 또 올라갈 종목인 경우가 가끔 있어요. 이런 케이스 때 다시 한번 타점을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가 목표가 찍었을 때 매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연락처는 여기 적혀 있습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를 사용하는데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제가 저장해 뒀다가 매도 타이밍 나타나면은 매도 사인 문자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여기 있는 종목들 이런 매입 단가에 이런 수익률 얻고 있다라는 거 한번 보시고 방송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고 오세요. 그 다음에 목표 주가 알려드릴 테니까 방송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달하고 칠월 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아까 예시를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 세력의 목표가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 예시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매도가 나간 종목이 있어요. 오늘 매도가 나간 종목이 뭐냐면 큐알티라는 종목인데, 이 친구 이 파란색 선 세력의 매집이 있고 주가가 올라서 세력의 목표선에서 익절이 나가니까 윗꼬리가 나는 거 보이시나요? 이 파란색 선보다 주가가 높아지면은 아주 큰일 납니다. 왜 그런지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제 매도가 나간 종목도 있어요. 에브리봇이요. 자, 이 친구도 어제 세력의 목표선을 찍고 윗꼬리가 나오면서 주가가 밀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세력의 목표선 일 잘하네, 그쵸? 세력이 매수한 데서 올라가네, 이런 거라든지 그저께 매도가 나간 종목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동방이라는 기업이고 세력의 목표선에서 익절이 나갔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한다든지, 그리고 또 한 종목 더 있어요. 이번에는 흥아해운도 한번 볼 텐데, 최근에 주가가 세력들이 매집하고 이렇게 올라가서 세력의 목표선 부근에서 윗꼬리가 나오고 주가가 밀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거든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그러면 얼마까지 나오는지 알려드렸을 때 여러분들 메모해야 되겠죠? 휴대폰이나 메모장 한 장 꺼내시고요. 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네모, 네모 박스가 하나 뜨는데 제일 밑에 줄에 세력의 목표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얼마라고 나와 있나요? 만 사십팔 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받아 적으시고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인공지능 테마주의 대장주로서 주가가 급등을 하면은 이 가격이 저항선이자 세력들의 목표 주가다라는 거 한번 받아 적으시고, 이 가격을 찍는 날 제가 문자 드리겠지만 혹시 구독 버튼 누르기 싫다, 나는 구독자 인증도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가격을 받아 적으셔가지고 한번 활용해 보시고, 진짜로 이 가격을 찍고 조정을 하거든 제 말이 맞는 거잖아요. 신뢰가 생기거든 한 번쯤은 방송을 더 보러 와주세요. 오늘 방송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 텐데, 여러분들은 사실 이번 영상을 토대로 세력들이 매집하면 주가가 오르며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게 있고 다시 매수하는 경우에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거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걸 토대로 매매를 한다면 수익이 연속적으로 많이 나겠죠. 그걸 통해서 한 번만 수익 내서는 원하는 거를 다 가질 수는 없지만 이런 수익을 여러 번 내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었던 집도 사고 차도 사고 가지고 싶었던 거 다 가질 수 있는 순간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순간이 오시기를 제가 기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돈 많이 버시고요. 다음번 방송에는 아, 이런 방송을 혼자 보면은 치사한 거예요. <laughs> 그죠? 여러분들이 친구들이나 가족분들과 함께 방송을 시청을 해서 이런 자리에서 매집할 수 있는 종목이 있을 때 방송을 시청해서 이번에 한번 사서 수익을 내보자, 이런 식으로 으쌰으쌰 하면서 행복한 나날을 꿈꾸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고 오세요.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